Organizer 씨엠에스에서 부스 목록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뭐 이렇게 platinum, gold, silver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실버에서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원하시는 대로 바꾸실 수 있고요. 지금 한번 제가 부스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실버 여기다가 뭐 부스 추가 이렇게 눌러가지고 음, 여기서 이렇게 홀도 메인 홀도 설정하실 수 있고 저는 지금 main hall만 만들어 놨고요. 부스 tier를 어, platinum, gold, silver 이 중에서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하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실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부스 수량도 여기서 뭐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저는 일단 한 개만 만들게요. 한 개. 지금 이렇게 하고 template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사, 이 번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부스 tier는 실버 생성. 자, 이렇게 생성을 했죠? 이렇게 가서 보면은 refresh를 해볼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refresh를 해도 여기 보면 새로 부스가 생성이 안 됐어요. 그 이유, 그 이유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부스 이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부스, 아, 부스를 만들어도 부스의 이름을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가서 지금 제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참고업체 씨엠에스를 오픈해 볼게요. 여기 들어가가지고 다시 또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기본 정보의 부스 이름을, 음, 발리를 제가 좋아하니까 인도네시아로 만들어 볼게요. 인도네시아로 만들고 이렇게 카테고리는 뭐 아시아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나중에 뭐 콘텐츠 이런 거 설정하는 건 나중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뭐 디자인 같은 것도 여기서 또 원하시는 대로 고르실 수도 있고요. 지금 현재는 제가 이미 이걸 골라놨어요. 이렇게 만들고 이제 이미 됐고요. 그러면은 다시 전시회장을 가서 아, 씨엠에스를 한번 refresh를 해보고 이렇게 인도네시아 설정이 됐죠? 그러고 나서 전시회장 또 지금 현재는 없지만 여기 이렇게 refresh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인도네시아 설정이 됐어요. 이렇게 다시 씨엠에스로 돌아가서 뭐 또 이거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 어 뭐 tier를 이제 원하시는 대로 또 바꿀 수도 있어요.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뭐 실버에서 뭐 골드로 바꾸셔도 되고요. 어, ordering position 뭐 삼으로 해놓고 그냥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골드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러면 다시 또 여기 또 refresh를 해주셔야 돼요. 항상 바꾸실 때마다 refresh를 하셔야 됩니다. refresh를 하고 이렇게 보면은 자, 인도네시아가 또 이렇게 설정이 되었습니다. 네.